오늘 강의가 가장 어려울 것 같습니다. 사실은 이 지역 경영 발표 분량이 한 100페이지 정도 되는 분량에 2시간 정도 되는 그런 건데, 우리 전현 대표는 5분에서 10분 안으로 끝내려니까 천재적인 강의가 아닌 이상 5분에서 10분에 여기 청중들을 전부 다 이해를 시켜야 되잖아요. 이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지금도 감이 안 오는데 일단 강의를 빨리, 그러니까 50분에 맞춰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11분 안에 속사포처럼 달리도록 할 테니까 머리 회전을 막 하셔가지고 빨리 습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되게 우울합니다. 오늘 출범식이고 청년의 희망인데 이 균형 발전을 얘기하게 되면 되게 이제 분노가 올라오고 우울하거든요. 그게 참 그런데 좀 그렇더라도 오늘 좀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한국 사회의 거대 전환이 있었습니다. 집중형 초고속 성장률을 향한 질주가 있었는데요. 다음 페이지 넘겨주시면 우리나라가 물질적으로는 1인당 국민 총소득이 35,000불까지 올라갔다가 최근에 잠시 주춤하는 그런 부분인 거죠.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 그다음에 산업구조의 대변화도 있었고 급속한 도시화도 여기 나온 것처럼 도시로 집중하게 됩니다. 1980년도부터 산업화가 이뤄지면서 도시가 급속하게 민족 대이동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 다음 페이지. 그 다음에 수도권 집중 심화와 최근 집중, 그런 부분이 있다라는 거죠. 이미 지금 수도권이 비수도권의 인구를 추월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떤 학자들은 이래요. 이 조그만 땅덩어리에서 무슨 균형 발전이냐. 서울의 수도권에 다 살면 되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서울의 출산율이 어떻게 되죠? 0.7명이 깨졌습니다. 최근에. 그러니까 수도권의 집중이 가속화되면서 인구 출산율은 점점 낮아지게 돼요. 그럼 지역이 소멸하면서 점점 쓰나미처럼 수도권으로 쫙 빨려들면서 결국에는 2100년 되면은 우리나라가 망하게 되는 그런 시뮬레이션의 통계 자료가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넘겨보시면 제가 안경을 안 가져서 0.2인데 시력이 <laughs> 그래서 제가 봐야 됩니다. 그래서 외환위기 비정규직이 이제 확대가 됐습니다. 그래서 불안정 고용이 계속해서 늘었고 플랫폼 노동자가 계속해서 증가하면서 출산율도 저하되고 산업의 이제 그 양극화가 되게 심화됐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 페이지요. 안 나오는 거죠, 마이크가 <laughs> 지금. 네, 그래서 시간이 이제 벌써 2분이 흘렀기 때문에 <laughs> 비정규직 실태도 심각하게 증가되고 있고요. 그 다음 페이지. 예. 불평등의 심화, 이게 지니계수라고 하는데요. 지니계수가 숫자가 커짐으로써 불평등이 심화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지금 불평등이 계속 심화되고 있다. 네, 그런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 방금 말한 것처럼 지방소멸에 관련된 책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런 책들을 한번 보시면 우리나라의 도시의 현재와 미래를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
그래서 뭐 이런 게 이제 시간 관계상 잘 말씀드릴 수가 없지만 다음 페이지. 여기 보시면 빨간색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2015년 중간이 2030년, 맨 오른쪽이 2048년도인데요. 저 빨간색이 보이면서 보인 지역이 인구 소멸이 가속화되고 있는 그런 지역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2044년 되면 20년 뒤에 어떤 세상이 펼쳐지냐면은 이 지구가 몇 년 됐죠? 45억 년 됐죠? 45억 년 이후로 최초로 우리나라의 최초의 어떤 인구 구조 현상이 나타납니다. 어떤 현상이 나면은 지나가는 사람의 50% 이상이 전부 다 할아버지 할머니, 그러니까 인구의 60%가 65세 인구가 되는, 전 세계 45억 년 동안 뭐 전쟁 2차 세계대전 때도 그런 일이 없었지만 그런 일이 발생되고요. 청년은 불과 10%에 불과됩니다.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완전히 이제 우리나라는 사실은 서프라이즈, 거의 망해가는 나라가 되는 거죠. 청년 10%가 60%를 먹여 살려야 되는 연금을. 그러니까 엄청나게 후세들이 지금 부담이 되는 거죠. 사실 한국 지역경영을 왜 만들었냐면 정치인들은요, 자기 정치만 해요. 정부는 뭐합니까? 복지부동이에요. 이 나라를 생각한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지역경영을 만든 이유는 이러다가 나라 망하겠다. 20년이면요, 짧습니까? 깁니까? 2002년 월드컵이 22년 전이에요. 그러니까 20년 후딱 가버려요. 근데 향후 5, 6년 안에 우리나라 운명이 결정됩니다. 오죽하면 지역경영을 만들어서 전국의 분원을 다 만들라 그래요. 그래서 10만 대군을 만들어서 동학농민운동이나 체게바라가 쿠바 혁명하듯이 완전히 혁명을 하려고 지금 사실은 제가 그런 각오로 만든 겁니다. 누가 이제 지역경영 얘기하면은 정성훈이 정치하려고 저러나 이런 얘기를 해요. 근데 전 절대로 정치할 생각이 없고요. 진짜 저라도 그렇게 나서야지 안 그러면 망하겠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이게 지금 대표적으로 권역별 장래인구 예측을 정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6분 남았습니다. 다음 페이지. 여기 보시면 알겠죠? 이 빨간색이 거의 소멸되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 그 대표님이 정선 얘기했는데, 정선만 그런 게 아니라 전부 다 소멸이에요. 그래서 언제 소멸되냐면은 여기 나온 것처럼 소멸 위험 지역 중 2047년부터 본격적으로 우리나라는 없어지게 되고 2117년 되면은 모든 우리나라 땅덩어리가 소멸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향후 2047년 전, 그러니까 제가 볼 땐 2030년까지 승부를 걸지 않으면 우리나라 망한다. 그러니까 차기 대통령은 반드시 인구 감소나 지방 소멸을 막기 위해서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떤 학자는 또 그래요. 2050년 되면 우리나라 인구가 4천만 명대입니다.
이 조그만 땅덩어리에서 4천만 명이면 너무 많이 사는 거 아니냐. 기후환경 입장에서는 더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그게 노르웨이나 스웨덴이나 핀란드는요, 인구가 500만 명, 1000만 명밖에 안 되는데 왜 잘 사냐면은 거기는 청년이 항아리 구조를 갖고 있어요. 튼튼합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2040년 되면 4천만 명인데 거기에 2,500만 명이 65세 이후에 다 연금을 받는 노인 인구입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인구 감소를 걱정하는데 인구 감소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인구 구조입니다. 인구 구조가 핵심입니다. 근데 인구 구조가 우리나라가 망해가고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 그래서 이제 지역 소멸과 농산어촌의 몰락, 이런 말은 뭐 다 들어봤기 때문에 패스 넘어가시고요. 삶의 질 수준, 우리나라가 여기 왼쪽 표를 보시면 어떻습니까? 35,000불 세계 20위권입니다. 1인당 국민소득이. GDP는 12위지만 삶의 질은 바닥에 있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 왜 그러느냐? 한국의 비극이라고 저는 말하는데 트라이앵글 비극이죠. 예. 낮은 행복도, 행복도가 꼴찌. 자살률 전 세계 1위. 예? 초저출산율 전 세계 1위. 이런 상태에서 삶의 질이 엉망인 상태에서 단순한 GDP만 올라가서는 우리나라가 잘 살 수 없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 네. 네, 지역 감소 소멸된다라는 거. 하강 국면에 이미 우리나라가 도달됐다. 생산성 인구가 지금 감소하고 있죠. 2020년을 기점으로 해서 감소하고 있는데 그게 예전에는 2028년이었습니다. 근데 10년이 앞당겨졌어요. 그러니까 통계청에서 예상하는 그런 지표들이 지금 급속도로 지금 빠르게 땡겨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페이지. 그래서 한국사회 거대 전환 두 번째인데요. 삶의 질과 행복을 위한 역이동이 이제 시작됐다라는. 그 다음 페이지 넘겨보시면. 어떤 학자들은 부동산 도시계획 학자들이 이래요. 컴팩트 시티 얘기하고요. 광역권 경제를 얘기합니다. 그거 되게 잘못된 겁니다. 컴팩트 시티나 광역권을 얘기한다라는 거는 우리 삶의 질을 포기한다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요. 서울에서 대전 가잖아요. 새까맙니다. 밤에 가면. 다 죽습니다. 인구 소멸 때문에. 그 다음에 대전 가면 이제 환해지는 거죠. 그게 삶의 질을 높이는 거냐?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우리가 고속도로 다니고 국도로 다니더라도 농촌이 살아있고 어촌이 살아있고 산촌이 살아있는 그런 나라를 우리가 필요로 하는 거예요. 그게 노르딕 모델, 북유럽의 모델이라는 거죠. 그렇게 가려면은 광역권으로만 살려서는 우리나라가 발전할 수가 없다. 삶의 질이 올라갈 수 없다. 그런 의미에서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거는 농촌 읍면 지역으로의 역이동이 시작됐습니다. 최근에 많이 조금씩은 이동하고 있어요. 인구는 감소하는데 농촌 읍면 지역에 늘어나는 지역이 생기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2분 남았는데 다음 페이지. <laughs> 네, 그런 거 다음 페이지. 네, 그래서 경제활동도 조금씩 증가하고 있다. 다음 페이지. 네.
그래서 농산어촌 유토피아를 꿈꿔야 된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 청년과 함께 포럼과 한국지역경영은 농산어촌 유토피아가 죽는 순간 우리나라는 죽는다라는 그런 각오로 해서 살려야 된다. 그 대표적인 게 함양이라고 합니다. 경남 함양. 사실 문재인 정부 때 하나 잘한 게 경남 함양인데 거기에 아까 말한 청년국가에서 4대 국가 얘기했었잖아요. 핵심이 뭐냐면 주거랑 보육입니다. 아까 두 개를 말씀하셨는데 그 주거를 샘플로 해서 LH공사에서 거의 임대료 10만 원 받고 아파트를 제공했고 그러다 보니까 거기 서희초등학교가 초등학교가 폐교가 되는 게 아니라 다시 살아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함양 같은 모델에 가다 보니 거기서 이제 청년들이 거기서 스타트업도 하고 많은 것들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런 함양 같은 도시들을 228개 시군구로 넓혀가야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1분 남았는데 그 다음 페이지 넘어가죠. 예. 넘어가시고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를 얘기를 해야 되는데 넘어가시고 넘어가시고 자 다음 페이지 마지막 이제 요거 하나 설명하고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강의 잘하는 사람은 시간을 지키는 강사. 네, 마지막으로 제가 사실 제주도 선거를 도왔습니다. 정책을 총괄해서 도지사 선거를 작년에 도왔었는데 이거를 선거 공약으로 냈습니다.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제주도 가면은 관광객이 많습니까? 적습니까? 많죠. 그럼 제주도는 잘 살 것 같습니까? 못 살 것 같습니까? 제주도민들은. 재정은 어떨 것 같습니까? 제주도의 재정은 옛날보다 더 많아졌을까요? 줄어들었을까요? 그렇게 생각하죠? 그렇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공항에 떨어지죠? 공항에 떨어지면은 거기에 보면은 JDC 면세점이 있고 면세점 많죠? 그 면세점의 수익은 몽땅 국토부가 가져갑니다. 중앙정부가. 그 다음에 공항에 대한 그 임대료 있잖아요. 공항이 받는 그 임대료. 그 면세점에 다 임대료를 받을 거 아닙니까? 그 임대료는 다 한국공항공사가 가져가요. 그럼 한국공항공사는 어디 거예요? 국토부 거예요. 그러니까 제주공항에서 발생되는 모든 수익은 제주도에 돈 1원 한 푼 안 남고 다 빨대처럼 중앙이 가져갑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 제주도 잘 살겠다 생각하는 거죠. 또한 제주도에 있는 그 공공 골프장, 뭐 예를 들어 중문 골프장은 한국관광공사 소유입니다. 말 많죠, 제주도에. 마사회가 발전한 마사회는 중앙의 마사회 소유입니다. 그 다음에 제주도에 있는 모든 주택이나 건설 사업은 다 LH공사가 하는데요. LH공사가 99% 합니다. 그럼 LH공사 거기서 받은 모든 수익은 다 LH공사가 가지고 갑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내가 제주도가 식민지화됐다 얘기합니다. 제주도는 재정이 빵꾸예요. 재정 자립도가 바닥이라고요. 자, 이거 제가 뭘 말씀을 드리냐면은 균형 발전이나 우리가 지역 소멸을 얘기할 때 제일 먼저 중요한 게 뭡니까? 돈입니다. 여러분 돈만 주면 어디든 다 가죠? 그렇죠. 그런 것처럼 돈이 있어야 지역에 뭘 할 수 있어요. 아까 말한 것처럼 주거 문제나 보육 문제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요? 지자체가 돈이 있어야죠. 근데 돈이 있어야 되는데 지방세랑 교부세랑 보조금 갖고는 이것도 강의하려면 오래 걸리는데 되게 어려워요. 결국은 자주재정이 일어나야 되는데 우리나라 중앙정부가 전 국토를 빨대처럼 가져요. 그래서 OECD 34개국 중에서 가장 중앙집권적인 국가가 우리나라예요. 근데 그거를 설명하려면 좀 더 시간이 걸리는데 시간 관계상 지금 1분이 지나서 하여간에 이런 부분들을 개혁하지 않고서는 균형 발전을 이룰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지역에 있는 모든 사업들은 지역이 가져갈 수 있도록, 그 수익에 가져갈 수 있도록 그런 제도를 마련해야 된다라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이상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